오늘 저희 교회 새생명 전도단체 행사에 초청받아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교회에 오시기가 쉽지 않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입장을 바꾸어 놓고 생각해 봐도 내가 가보지 않은 낯선 장소에, 그것도 종교와 관련된 장소에 누가 가자고 하면 선뜻 나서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신 분들 가운데 많은 분들은 교회 한번 가자고 하도 부탁하니까 한 번만 가준다, 그런 마음으로 오신 분들 계실 것이고, 그런가 하면 전에 교회를 다녔지만 오랜 시간 동안 쉬다가, 혹은 교회를 다니지는 않았지만 교회 한번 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가 초청받아 오신 분들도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어떻게 오셨든지 쉽게 오신 것은 아닌데, 오늘 11월 10일인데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 의미 있는 중요한 그런 날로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을 교회에서 이렇게 초청한 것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알고 믿고 있는 것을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은 잘 모르기 때문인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알고 믿고 있는 것, 알아도 좋고 몰라도 좋고 그런 것이 아니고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초청하게 됐습니다. 힘들게 오신 만큼 마음을 열고 오늘 성경 말씀 내용을 말씀드릴 때에 또 귀 기울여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보신 성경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보셨는데, 이 말씀은 참 위로가 되고 감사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말씀 가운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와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 좀 생각해 보면 아무나 말할 수 있는 쉬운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내게로 오라고 불렀다는 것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는 것인데, 그렇게 책임져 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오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한두 명도 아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찾아오면 어떻게 책임지겠습니까? 대단한 재벌이라고 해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해도 책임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들에 대하여서 부담스러워합니다. 가까이 오지 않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미국 대통령 선거가 끝났는데 이번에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 재직했던 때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미국과 멕시코 경계선에 콘크리트 장벽을 세웠습니다. 무려 3,000km, 높이는 10m 되는 장벽을 세웠는데 사용된 예산만도 수십조 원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을 쏟아부어서 콘크리트 장벽을 세웠습니다. 그 장벽을 세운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오지 말라고 그렇게 장벽을 세운 것인데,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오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오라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나에게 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된 나는 누구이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다 나에게 오라고 내가 책임져 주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가지 말아야 됩니다. 거짓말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 능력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 교회 예배 초청받아 오신 분들 하나님이 누구인지 잘 모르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 종교가 많이 있는데 그 종교마다 믿는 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종교마다 믿는 신이 여럿 있지만 그 신을 분류해 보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사람이 만든 신이 있고 사람을 만든 신이 있습니다.
말장난 같지만 중요한 내용입니다. 사람이 만든 신이 있고 사람을 만든 신이 있습니다. 사람이 만든 신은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불안하기 때문에 그 약함과 불안함을 해소하기 위하여서 예전부터 하늘에 있는 태양을 믿고 의지하고 빌곤 했고, 아니면 큰 나무, 큰 바위, 강한 짐승을 믿고 빌고 의지하고 그런 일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 그 믿고 의지하던 대상이 신이 된 겁니다. 사람들 가운데 조금 더 능력 있고 강한 사람도 있는데 그런 사람 믿고 의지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사람이 신이 된 겁니다. 이런 신은 가짜입니다. 이런 신을 믿는 것 헛수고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만든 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만든 신을 믿고 있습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 사람을 만든 신이 있습니다. 사람을 만든 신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뿐만 아니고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보면 요즘 단풍이 아름다운 세상이지 않습니까? 해마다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가을이 되면 단풍이 떨어지는 이 아름다운 세상, 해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계속 반복되고 아침이 되고 저녁이 계속 반복되는 이 세상 어떻게 만들어지고 운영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많은 동물들, 하늘의 새들, 바다의 물고기들 어떻게 존재하게 된 겁니까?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존재하게 된 겁니까? 우연히 만들어졌다, 저절로 만들어졌다 말도 되지 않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을 만드신 이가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성경 말씀을 모르는 분들은 하나님도 알 수가 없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나는 누구인지, 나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가 없지만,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만드셨구나, 하나님께서 나도 만드셨구나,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을 초청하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 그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한 겁니다. 오늘 성경 말씀 마태복음 11장 같이 읽은 말씀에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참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문제 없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 돈 많은 사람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 나에게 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어려울 것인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사람으로 보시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 가운데 서로 비교하고 그러면서 판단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 나에게는 문제가 많은데 저 사람은 문제도 없구나, 우리 집은 어려운데 저 집은 어렵지 않구나, 그러면서 나에게만, 우리 집에만 문제가 많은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 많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느 집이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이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도 힘들고 자녀도 힘들고 청년도 힘들고 중년도 힘들고 노년도 힘들고 이러저러한 문제 가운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 쓰러지기도 하고 때로는 죽기도 하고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아시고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보신 마태복음 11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특별히 오늘 초청받아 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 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나에게 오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니, 이런 말씀이 이어집니다. 우리 마음에 쉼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 마음의 평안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평안함 정도는 교회 다니지 않아도 다른 종교를 믿어도 상담을 받아도 마음의 평안함 정도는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음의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방황이 끝난다는 겁니다. 죄와 죽음의 문제도 다 해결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던 삶과 완전히 다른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교회에 다니지 않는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는 것은 우리 교회 교인 수를 늘리고자 하는 어떤 전략이 아니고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지고 살아가는 참된 평안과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알려드리고 여기에 참된 평안과 쉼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초청하게 된 겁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을 알고 믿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쉼을 누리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처음 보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오늘 말씀 조금 살펴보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고, 이런 참 좋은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겠다. 그런데 그 다음 29절 말씀에 보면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이런 말씀이 29절 말씀에 이어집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멍에를 메고 배운다는 것은 힘든 일 같은데 쉬려고 하면 멍에도 내려놓고 배우던 것도 멈추고 그래야 쉴 것 같은데 나에게 오라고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배우라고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오히려 더 부담을 주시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골에서 자라나신 분들은 소를 키우고 소에게 일을 시키는 그런 장면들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말씀은 소를 키우고 소에게 일 시키는 것과 관련이 많습니다.
소에게 일을 시키려고 하면 멍에를 씌우고 그 다음에 일을 시키게 되는데, 성경 말씀 기록될 당시에 보통 소를 일 시킬 때 소 두 마리에 멍에 하나를 씌우고 일을 시켰다는 겁니다. 두 마리면 힘이 더 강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소 두 마리에 멍에 하나를 씌우고 일을 시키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소 두 마리 가운데 앞서서 끄는 소가 있고 뒤에서 따라가는 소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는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혼자 살지 말고 나와 함께 살자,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멍에를 매면 누가 이끄는 것이 맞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이끄는 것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고 우리는 따라가는 것이 맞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끄시고 우리가 따라가면, 그래서 함께 멍에를 매면 이 멍에는 어려운 멍에겠습니까? 무거운 멍에겠습니까? 그렇지 않고 이 멍에는 쉬운 멍에가 되는 것이고 가벼운 멍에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 짊어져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 30절 말씀에도 보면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왜 우리 사람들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인생이 되었는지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내 인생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 된 것은 내가 남들처럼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남들처럼 돈이 없기 때문에, 건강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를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이 되었는가? 혼자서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더 이상 혼자 살지 말고 내 멍에를 지고 나와 함께 가자. 나를 믿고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에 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소년, 소녀 가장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아이들이 있는데, 소년, 소녀 가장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이유는 돈이 없기 때문이 아니고 돌보아주는 부모가 없기 때문에, 모든 일을 혼자 책임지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삶이 힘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나 혼자 살아가는 삶은 자유한 삶이 아니고 혼자 모든 짐을 짊어지고 혼자 책임져야 되는 피곤하고 힘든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혼자 살지 말고 나를 믿고 살라고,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여러분, 교회에 다닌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불편해지는 게 아닙니다. 교회에 다닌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주셔서 살아가는 삶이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나도 창조하셨는데 온 세상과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내 인생 주인 되어 살아가는 삶이 당연한 삶이지 않겠습니까? 나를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람을 잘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람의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도 별로 대단하지 않습니다. 많이 배우고 남들보다 똑똑해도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한때는 건강해도 시간 지나면 기력도 다 떨어지는 것이고, 일을 열심히 해도 때가 되면 은퇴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인생은 점점 기력이 쇠하다가 죽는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 인생 그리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책임져 질 수 없고 자기 인생도 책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우리에게 더 이상 그렇게 살지 말고 혼자 살지 말고 나를 믿고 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주인을 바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내가 내 인생 주인 되어 살지 말고 하나님이 내 인생 주인 되시는 그런 삶을 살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장사가 잘 되지 않던 식당도, 경영이 잘 되지 않던 기업도 주인이 바뀌면 잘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남과 북을 비교해 보시면 원래 북한이 잘 살았습니다. 북한이 남쪽보다 잘 살았는데, 그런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부자 세습 체제가 이어지면서 주인을 잘못 만나서 지상 낙원이 아니고 지상 지옥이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누가 주인인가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내 인생 주인 되어 살면 피곤하고 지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그런 인생 살다가 그렇게 끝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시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하나님 믿고 살면 다 막힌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믿고 살면 죽음도 문제가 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초청받아 오신 여러분, 더 이상 혼자 살지 말고, 더 이상 늦어지지 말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 믿고 그 믿음 가운데 삶을 살아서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하였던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복 내려주시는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살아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